렉키로나 투약 현황이 발표되었죠. 병원 수는 6개, 환자 수는 600명대, 많이 증가하진 않았습니다. 638명, 보다 많은 사람에게 렉키로나가 투여가 되어야 되겠죠. 투여 범위에 대한 50세 이상으로 확대가 되었고, 그리고 조금 더 범위에 대한 확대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고 이 부분 또한 확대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먼저 코로나19 항체치료제 렉키로나주는 현재 113개 병원 15,495명의 환자에게 투여가 되었다라는 부분이고요. 조금 더 많은 환자에게 투여가 될 수 있기를, 특히 생활치료센터에서 바로바로 투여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어야 되겠죠. 오늘 COVID-19에 대한 EMA 정기 언론 브리핑, 존슨즈 190 우리 주주님께서 자료를 남겨주셨는데요. 9월 채미 끝나고 하이라이트도 업데이트 했는데 치료제 내용이 없어서 좀 둘러보시다가 언론 브리핑하는 걸 확인하셔서 자료를 남겨주셨던 것 같아요. 백신과 치료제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브리핑을 하고요. 이 URL 주소 제가 댓글로 고정시켜 놓을 테니까요. 한 번씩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한번 편하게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대략 밤 10시에서 11시쯤 보실 것 같고요. 지금 라이브로 하는 부분이니까요. 브리핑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좋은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부분 제가 댓글로서 고정시켜 놓을게요. 코로나 열쇠 찾았나? 라마 낙타 항체 치료제로 감염 동물 완치. 코로나19 바이러스는 코 속의 상피세포를 통해서 감염이 되죠. 그래서 감염 경로 그 부위에다가 항체를 직접 뿌리게 되면 효과가 직방일 수가 있겠죠. 부작용은 작으면서 가격 경쟁력은 매우 뛰어나면서 그리고 편의성까지 뛰어난 이 항체 치료제 흡입형, 이 부분에서 지금 영국에서 6일 만에 유효성을 확인했다는 부분이에요. 동물시험에서. 그래서 영국에서 라마, 낙타, 알파카의 코로나19 항체에 수출한 나노바디로 비강 스프레이 형태의 코로나19 치료제를 개발 중인데 6일 만에 완치한 사례가 나왔다는 부분이고요. 영국 공중보건국은 해당 스프레이에 대해 현재까지 실험한 것 중 가장 효과적인 코로나19 바이러스 중화제라고 밝혔다. 그래서 팬데믹에서 엔데믹, 풍토병으로 가는 부분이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코로나는 종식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 정맥주사형, 이제 흡입형이 개발되고 있잖아요. 이 또한 빠른 속도로 진행될 거라 보여. 그래서 차분하게 기다리면 렉키로나의 정맥주사형과 그리고 변이에 대한 부분, 그리고 흡입형 항체에 대한 부분과 백신까지 이제 세균에 의해서 감염되는, 바이러스에 의해서 감염되는 부분에서도 세계 최고의 그런 경쟁력을 보이리라 생각을 하는 부분이고요. 지금 여기 보면은 항체 치료제에 대한 유효성, 코로나19 항체인 나노바디를 활용한 것으로 연구소장인 제임스 나이트 교수는 놀라울 정도로 흥미진진하고 설명했다. 영국 BBC 방송에서 지금 언급했던 부분이고요. 상당히 잠재력이 있는 코로나19 치료법을 개발했다고 보도했던 부분이고요.
스파이크 단백질에 딱 들어맞는 열쇠를 찾았다. 이 실험을 활용한 스프레이는 로즐린드 프랭클린 연구소가 라마를 통해 찾아낸 새로운 nanobody를 활용해 만들었다. 그래서 거의 자물쇠처럼 딱 들어맞는 열쇠를 찾은 것이라고 말했다. 그래서 이제 흡입형 항체, 가격 경쟁력과 편의성과 부작용과 효능에서 사실 기대를 크게 해볼 만한 그런 값어치가 있는 의약품이죠. 그래서 우리 셀트리온 당연히 전 세계에서 이 분야 선두권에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당연히 기대해볼 만하겠죠. 그 전에 중요한 건 렉키로나주 정맥주사형입니다. 셀트리온 최대 7,382억 원 규모 코로나19 항원 신속 진단키트 디아트러스트 미국 국방부와 공급 체결했다고 보도자료에 나온 부분이고요. 미 국방부 산하 조달청 전문가용 항원 신속 진단키트 구매 사업 낙찰이고요. 한국에서는 미 국방부 산하 이 부분에서 세계 최초인 부분이고요. 빠르면 다음 달 즉시 공급 시작하고요. 계약 금액은 최대 7,382억 원이고요. 미국 자국민 사용 목적이고요. 품질, 생산 공급 능력, 가격 경쟁력 인정받아서 한국 업체로는 최초로 대규모 공급자로 선정되었다는 부분이에요. 이거 제가 어제 언급을 드렸지만 보도자료에도 이렇게 정확하게 나왔던 부분이고요. 이제 최대 7,382억 원, 이게 나눠서 이제 매출액에 인식이 되겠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진단키트가 미국에서 인정을 받았다고 하고 생산 공급 능력, 생산시설, 가격 경쟁력, 그리고 품질 이런 부분들에서 인정을 받아서 대규모로 선정되었다는 부분이죠. 그럼 뭐죠? 그 다음 지금 치료제 렉키로나주의 활약이 본격적으로 기대가 될 수가 있겠죠. 지금 치료제의 파괴력은 정말 이게 터지게 되면 어마무시할 수가 있겠죠. 미국에서는 치료제가 연일 부족하다는 소식이 지금 오늘도 외신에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미국 샌디에이고 외신 부분에서 코로나19 우리는 겨우 일주일에 공급을 가지고 있다. 전국적인 단일클론 항체의 부족으로 인해 어려운 결정에 처해 있다. 현재 4개의 샌디에이고 카운티 진료소에서 치료를 제공하고 있지만 전국적인 부족으로 5번째 진료소를 열지 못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미국은 항체 치료제 공급이 역부족에 있다. 지금 초과 수요 상태에 있기 때문에 쇼티지를 넘어서 지금 치료제 생산량이 역부족에 있다. 언제든지 미국의 지금 대량 계약도 그리고 점진적으로 유럽을 먼저 뚫고 미국에서 좋은 소식이 나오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렉키로나주 1공장 24시간 풀 가동의 그 이유, 이 물량이 터지게 되면 셀트리온에 대한 실적과 시가총액은 지금 보이지도 않는 가격대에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다만 점진적으로 차분하게 지켜보자고요. 이게 연속적으로 계속 나오게 될 수 있는 부분이 크니까 대규모 공급 계약이 나올 수도 있지만 그 부분이 아니더라도 점진적으로 나올 수가 있다. 왜?
치료제의 주권을 갖고 있는 전 세계 국가가 없고 국가가 있더라도 지금 수요를 따라가기에는 역부족이다. 그쵸? 미국은 자국 내를 커버하기도 지금 물량이 부족하고 유럽도 마찬가지다. 전 세계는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뻗어나갈 수밖에 없다는 소식이 연일 지금 외신을 통해서 확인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제가 문득 든 생각인데요. 방송 도중에 이렇게 전 세계에서 미국과 유럽에서 지금 시그널이 나오고 있습니다. 렉키로나주에 대한 시그널 나갈 수밖에 없다. 1공장의 물량이 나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아조비 오늘 계약 물량이 있었죠. 그리고 진단키트 터졌죠. 그리고 매년 바이오시밀러 하나씩 나오죠. 셀트리온만큼 안전하게 확실하게 동행할 수 있는 기업이 존재할까요? 저는 단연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그림이 확실하게 갈 수 있는 기업, 싸질 때마다 모아가는 전략은 언제나 유효하다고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셀트리온 걱정하지 마시고요. 시장에 대한 변동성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받아들이고요. 지금 주가가 좀 더뎠죠. 공매도 니들에 의해서 조금 더 주식수를 모아갈 수 있는 기회를 더 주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열심히 지금 여유자금이 생길 때마다 모아 가신다면 나중에는 더 큰 수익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겠죠. 연방정부 하와이 코로나19 항체 치료 제한. 왜? 공급이 딸리니까. 하와이 의료인들이 코로나19에 대한 단일클론 항체 치료제가 부족한 상황에서 요청한 단일클론 항체 치료제의 절반만 받고 있다. 주보건부 대변인은 연방정부가 하와이의 주간 할당량을 680회로 제한했다고 말했습니다. 더 많은 것을 얻고 싶었을 것이라는 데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주정부는 앞으로 몇 주 안에 더 많은 공급을 받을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자, 하나 분명한 팩트는 생산 시설이 부족하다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 명확히 인지하시고 우리는 우리의 시간을 차분히 기다리면 된다. 그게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이유겠죠. 오늘 셀트리온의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공시가 나왔죠. 아조비에 대한 부분이고요. 금액이 392억 7,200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매출액 대비 2% 정도가 나왔습니다. 자, 이게 CDMO예요. CDMO. 자, CMO 같은 경우에는 유전자 물질, 유전자 재조합 기술에서 유전자 물질, 그 다음 이거를 세포주에 넣습니다. 그리고 공장에서 대량 생산을 하는 부분인데 이 세포주를 하느냐 못하느냐가 바로 CDMO에 있다는 부분이죠. 이 부분은 CMO보다 당연히 한 단계는 발전된 부분인데 고부가 같이 그리고 테바와 같이 협업해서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셀트리온에 대한 경쟁력은 다시 한번 확인이 되었다. 이 부분 또한 차분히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우리 셀트리온의 또 하나의 경쟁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계약 시작일은 9월 23일이고요. 종료일은 2022년 3월 31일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언론에서 자, 코로나 치료제 정식 허가, 미 국방부의 진단키트 공급, 셀트리온 겹경사, 코로나19 치료제 렉키로나 정식 품목 허가 획득, 내년 9월까지 미 군사시설 등의 최대 7,382억 원, 변이 대응 항체 치료제 후보물질 임상 1상 착수했다는 그런 언론에서 호의적인 기사가 연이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매일경제에서도 셀트리온 펜타곤 잭팟, 미 국방부죠. 7천억 코로나 진단키트 공급, 미 국방부 공급업체 최종 선정, 현지 군시설 2만 5천억 원 제공, 계약금액 최대 7,382억 원 규모로 나왔던 부분이고요. 계속해서 언론에서도 7,382억 셀트리온 매직 진단키트로 Buy American 뚫었다 하면서 호의적인 기사가 연일 나오고 있습니다. 그쵸? 우리 시간 기다리면 올 수밖에 없다. 셀트리온은 언제나 반드시 강력한 확신을 가지시고 동행하면 큰 수익으로 돌아온다. 항상 말씀드리죠. 지지 않는 투자. 그래서 제가 목소리를 이렇게 크고 우렁차고 자신감 있게 결국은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지지 않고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감을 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2대 주주 지분 매각과 동시에 중국 헝다 국유화 시나리오 돈다. 파산 이후 중국 정부 지방정부 역할론. 그래서 지금 헝다에 대한 부분, 지금 정부에서 지금 관여를 안 하고 있다 그러면서 시장에 대한 우려가 발생했던 부분이거든요. 근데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언급을 드렸지만 충분히 중국이 예전부터 언급이 되어 있다. 중국 정부가 대응 신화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대응을 멍청하게만 하지 않으면 반드시 이 부분은 처리될 확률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 자, 이게 채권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중국 정부에서 지금 롤오버, 그래서 만기 상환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연장, 이런 부분 자금이 많이 집행되고 있다라는 소식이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2021년 이후로 중국 정부나 이런 부분에서 가장 많은 금액이 들어가고 있다. 그래서 이 헝다에 대한 부분은 리만 브라더스나 롱텀 캐피탈 이런 부분에 대해서까지 진행이 되지 않을 확률이 높다. 중국 정부에서 예전부터 언급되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대응 가능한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미 연준 곧 테이퍼링 시작할 수도, 이르면 내년 금리 인상 가능. 그래서 연준 회의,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테이퍼링 기정대로 올 한해 시작하고 내년도 중반부 안에 종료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고요. 예전부터. 그리고 금리 인상 시기는 내후년 2023년에서 2022년으로 땡겨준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점도표가. 그러나 이 부분은 계속해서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다. 모니터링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매달 1,200억 달러 규모의 채권을 매입하고 있는데 자산 매입 규모를 조만간 줄일 수도 있다는 뜻이고요.
연준은 또 만장일치로 기준금리를 동결했는데 다만 점도표, 금리 인상 전망 시기, 점도표라고 하죠. 연준 위원들, 참여 위원들이 점을 찍는다는 거죠. FOMC 18명의 FOMC 위원 중 절반인 9명이 2020년 중 금리 인상을 예상했다고 밝혔고요. 그리고 6월 FOMC에서는 대다수가 2020 첫 금리 인상을 점쳤고 내년 금리 인상을 예상한 위원은 7명이었는데 다소 앞당겨졌다. 다소 조금은 앞당겨졌다. 점도표의 수준이 이렇게 인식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러나 이 부분은 끊임없이 모니터링이 필요하다. 언제든지 대외적인 시장 이슈에 의해서 흔들리게 되면 바로 delay 됩니다. 지금은 상당히 체크해야 될 이슈가 상당히 많죠. 그래서 지금 테이퍼링은 기정대로 되고 있고 이슈는 checking을 해봐야 된다라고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셀트리온이 3.27 상승했고요. 헬스케어가 1.78, 제약이 6.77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셀트리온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갭상으로 지금 201선 이평선 저항, 기존 저항이죠. 여기 일봉상 매물대가 있어요. 일봉 차트상 매물대요. 여기입니다. 여기 있고요. 201선 저항대가 정확히 만졌죠. 그리고 아침에 시가에 동시에 갭상으로 떠서 지금 여기 지지대입니다. 이제 여기 이평선들이 모여있죠. 지지대가 여기 사이에서 지금 종가와 장중에 가격을 형성했다는 부분이에요. 거래량이 좀 동반이 됐어요. 자, 한번 보면 좀 확대해서 볼게요. 다시 한번 201선 저항대와 일봉상 저항대 밑에는 20일, 파란색이 20일이에요. 그리고 빨간색 5일선 밑에 지금 골든 나오는데 중요한 건 여기 이평선이 이제 모입니다. 결국 지지와 저항대에서 지금 눈치를 보고 있는데 오늘 거래량은 좀 많이 동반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123만 3천 주 지금 이만큼 이전은 조금 부족하긴 한데 연속적으로 나와야 돼요. 근데 연속적으로 분명히 이 부분 근방에서 저는 이 정도의 거래량은 동반되리라 생각을 한다. 그 이유 셀트리온의 모멘텀이 너무나 큰 모멘텀들이 줄줄이 대기 중이다. 지금 진단키트 매출 장기적으로 7천억대가 나왔는데 렉키로나가 터지게 되면 그 규모는 가히 상상을 초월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점진적으로 나올 수도 있겠지만 셀트리온의 이 실적은 계속해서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데에 대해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계속해서 성장을 해나가기 때문에 언제든지 거래량은 동반될 수가 있다라고 언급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이지만 거래량이 동반이 돼야 돼요. 돈 들어와야 된다. 근데 마지막 데드라인은 실적입니다. 실적이 터지게 되면 주가 가지 말라고 해도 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만큼의 거래량, 이만큼의 거래량, 이만큼의 거래량, 이만큼의 거래량. 계속해서 거래량이 동반될 때마다 주가의 상승은 나올 수밖에 없다. 아직은 거래량이 미미하다. 허나 이 정도의 거래량, 최소 이 정도, 이거보다 나아야, 이 정도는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 정도의 거래량은 충분히 언제든지 동반될 수밖에 없다. 시중에 다 대부분의 자산 가치가 대부분 많이 올랐죠. 강남 집값, 주식시장에 있는 대부분의 주식들, 그쵸?
그리고 암호화폐 대부분 많이 급등을 했죠. 셀트리온만이 유일하게 본래 가치 또는 앞으로 셀트리온이 벌어들일 가치 대비 너무나 싸져 있기 때문에 셀트리온을 공매도에 의해서 니들 덕분에 더 계속 싸게 모을 수 있는 기회를 준다. 그래서 반드시 제 눈에는 얘가 성장할 수밖에 없고 기업 가치를 반영할 수밖에 없다. 고로 돈은 들어올 수밖에 없다. 수급의 거래량은 동반될 수밖에 없다고 보는 부분이고요. 결국은 이 전고점 시간의 문제이다. 차분하게 그 시간을 우리는 기다려볼 수 있도록 하자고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